안녕하세요.
첫 번째 항목은요.
꼭 그런 건 아니다입니다.
뭐가요? 꼭 그런 게 아닌 게요.
어제 문재인 대통령하고 사회 원로들하고 이제 오찬 간담회가 있지 않았습니까?
예, 예.
이제 윤여준 전 장관님 나오고 했는데요. 오늘 신문에 문재인 대통령 발언은 이제 선 적폐청산 후 협치 뭐 이런 의미다라고 많이 보도가 됐습니다.
그랬죠.
그런데 청와대가 꼭 그렇게 볼 건 아니다라는 취지로 이제 해명을 지금 했는데요. 무슨 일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어, 누가 뭐라고 해명을 했어요?
이제 핵심 관계자 이렇게 언론에 나오고 있는데, 그렇죠.
수석급이네요. 음.
오늘 춘추관에 나와서 기자들을 대상으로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대통령의 발언을 적폐청산이 안 되면 타협은 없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 새로운 나라를 만들자는 성찰과 공감이 있으면 얼마든지 협치와 타협이 가능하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라는 거였습니다.
새로운 나라를 만들자는 성찰과 공감. 그죠?
그렇습니다.
그게 적폐청산하고 같은 거 아니에요?
논리적으로 보면 그런 거죠. 그래서 청와대가 왜 이런 해명을 하는지 모르겠다 이런 반응들이 있는데요. 뒤이어서 이제 핵심 관계자의 발언을 보면 같이 이제 좀 의도를 파악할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예.
뭐라고 했냐면 대통령의 말은 또 다른 적폐, 적폐 수사를 하겠다는 뜻이 아니고 이미 진행되는 수사에 정부는 관여하지 않는다라는 점을 또 강조를 한 거죠.
또 다른 적폐 수사를 시작한다는 뜻은 아니다. 여기에 방점이 있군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한 말을 조금 고친 건가요? 어떤 건가요?
어제 문재인 대통령은 적폐청산 관련 수사에 대한 피로감 이런 거를 언급하는 경우가 많다면서 지금 살아있는 수사에 대해서는 개입할 수 없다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근데 보수 야당과 보수 언론은 이것을 이제 적폐 수사를 계속하겠다는 것으로 뭐 해석을 막 하고 있는데요.
예.
이거에 대해서 이제 그게 새로운 수사를 지시하겠다는 뜻은 아니라고 이제 해명을 한 그런 모양이 된 거죠.
뭐 수사에 개입 안 한다고 했으니까 지시 안 한다는 것도 당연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좀 알쏭달쏭한 그런 부분이 있는데 결과적으로 좀 정치적 부담감을 느끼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볼 만한 대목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애초에 이제 원로들을 불러서 청와대가 간담회를 하는 어떤 목적에 대해서 뭔가 여야의 대치 정국을 풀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 노선 전환에 대한 요구나 이런 게 나오면 여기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뉘앙스를 주려는 거 아니냐 이런 해석들이 이미 제기가 된 바 있었거든요.
예.
그런데 정작 하고 보니까 양쪽에서 이렇게 별로 평가가 좋지 않은 상황이 된 거죠. 어, 오늘 이제 그 이제 그 간담회에 참석했던 조한예정 교수가 와이티엔 라디오에 출연하기도 했는데 여기서 이제 대통령이 너무 착해서 세대 간 성별 간 갈등을 풀기 어려울 수 있다고 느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이분은 굳이 또 구분하면 진보 쪽 인사인데도 이제 평가가 좀 이렇게 좀 안 좋은 것이죠.
그러니까 뭐 적폐청산을 더 열심히 한다고 할 수도 없고 이제 더 이상 안 한다고 하기도 뭐하고 뭐 좀 곤란하다 이런 건가요?
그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러면 여기서 좀 의문인 게 간담회를 그럼 왜 했냐는 겁니다. 어, 청와대가 이런 식으로 해명을 하게 되면 아마 보수 언론이나 보수 야당은 수사에 개입을 안 한다면서 또 다른 적폐 수사는 안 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 이렇게 좀 말꼬리 잡기로 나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더 혼란스러운 거는 여당과 좀 메시지 조율도 안 된 상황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네.
여당은 어떤 입장이에요?
오늘 오전에 나온 대변인 브리핑을 보면 적폐를 적당히 덮는 선에서 야당과 타협하는 일은 결코 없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고요. 홍영표 원내대표도 실체적 진실을 명확히 밝히고 책임을 물은 후에 타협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런저런 가치 판단을 떠나서 일단 방향을 확실히 정하는 게 지금 필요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드는 상황입니다.
내부 논의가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시사위키 두 번째 항목은요.
생선을 파는 고양이입니다.
그건 또 무슨 뜻이에요?
오늘 경찰이 기자들이 모여서 뭐 성폭력 피해와 관련된 자료, 뭐 불법 촬영물 이런 걸 공유했다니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대해서 내사에 착수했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하하.
거의 고양이들이 생선을 팔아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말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거에 대해서 내사 착수했다고요?
이, 이 오픈 채팅방에 대한 다방면의 요구가 있어서 내사에 착수했다 이렇게 경찰이 밝혔는데 아직까지는 범죄 사실이 이제 특정된 부분이 없기 때문에 기초적인 사실관계를 들여다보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수사 방법 등을 일단 고민을 하고 어떤 대화와 자료들이 오갔는지를 실제로 확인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전부 기자들인 건 맞아요?
블라인드라는 직장인 익명 커뮤니티 앱이 있는데요. 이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해당 기업에서 사용하는 이메일 주소라든지 이런 것들이 인증이 돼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오픈 채팅방은 이 블라인드를 통해서 지금 만들어졌다고 하기 때문에 참가자 대부분이 기자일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자료들을 공유했다는 거죠?
이른바 뭐 버닝썬 사건 관련한 동영상 등의 불법 촬영물들이 공유가 됐다는 것이고 또 성폭력 피해자의 신상 정보가 담긴 사설 정보지 내용 이런 것들이 뭐 올라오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간 보도된 채팅방 대화 내용을 쭉 보면 이런 것들이 어떤 취재를 위해서가 아니라 오락거리, 오락거리로 이제 소비가 됐다는 것이고 심지어 이런 맥락에서 성매매 업소 추천이나 후기 등이 또 얘기가 됐다고 하니까 큰 문제인 것이죠.
아직까지는 그냥 그렇다더라 그렇다더라죠.
이 채팅방 내용이 이제 미디어 오늘 등의 언론에 보도된 바가 있는 상황입니다.
예, 수사 수사 수사지만 언론계 차원의 대응도 이거 고민해봐야 할 문제네요.
이 기자 개인의 문제로만 말하기 어려운 게 이런 사건들 때문에 언론을 향한 신뢰는 또 저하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식이면은 성폭력 피해자가 마음 놓고 좀 자신의 피해 사실을 언론에 제보할 수 없는 상황이 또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언론사에서 기자 개인의 어떤 성인지 감수성이나 윤리의식을 좀 고취시키기 위한 교육이나 이런 걸 더 잘해야 된다, 노력을 해야 된다 이런 지적들이 나오기 때문에 언론이 이걸 어떻게 수용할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우선 경찰이 어떻게 수사가 진행되는지 좀 지켜봅시다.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
김민하 기자였습니다.